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살펴볼 자료는요. 에스겔 33장 30절에서 33절 말씀에 기반한 설교인데 제목이 말씀을 대하는 태도, 예능인가 다큐인가 이거든요.
아, 제목부터 흥미롭네요.
네, 그렇죠. 요즘 뭐든지 좀 쉽고 재밌고 막 예능처럼 소비하려는 경향이 있잖아요. 이 설교는 바로 그 부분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방식과 연결해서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만나고 계신가요? 이 흥미로운 비유 속으로 저희랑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이게 상당히 시의적절한 질문 같아요. 우리가 정복을 소비하는 방식이 사실 우리 영적인 문제하고 깊이 연결돼 있다는 그런 통찰을 보여주거든요. 특히 그 에스겔 시대 사람들 모습을 보면서 혹시 우리도 모르게 말씀을 너무 가볍게만 대하는 건 아닌지 좀 돌아보게 만들어요. 핵심은 결국 그거죠. 예능처럼 말씀을 대하는 좀 위험할 수 있는 태도 세 가지. 이걸 분석하고 삶을 진지하게 돌아보게 만드는 다큐멘터리처럼 말씀을 마주해야 한다. 이런 권면입니다.
네. 첫 번째로 지적하는 태도가 말씀을 그냥 가십거리처럼 대하는 거였죠.
네, 맞아요. 30절에요.
에스겔 예언이 막 성취되니까 사람들이 막 모여서 이야기하는데 이게 진지한 고민이라기보다는 그냥 뭐랄까 핫한 이야기 정도로 삼았다는 거잖아요. 가서 여호와께로부터 무슨 말씀이 나왔나 들어보자 하면서 뭐 담벼락 밑이나 집 문 앞에서 수군거렸다 이런 묘사가 참 생생하더라고요.
그렇죠.
듣고 나서는 아, 그 부분은 좋았어. 여긴 좀 아쉽네. 뭐 이런 식으로요. 마치 남 얘기하듯 제3자처럼 평가만 하고 정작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는 잘 안 받는 거죠. 저도 좀 뜨끔할 때가 있네요, 사실.
바로 그 지점이 중요해요. 이게 말씀을 내 삶과 직접 연결된 하나님의 권위 있는 음성, 그 진리로 듣기보다는 뭐랄까 영화 평론하듯이 그냥 지적 유희나 흥미 충족의 대상으로 삼는 태도인 거죠. 설교자는 이게 단순히 취향의 문제가 아니다. 오히려 뿌리 깊은 교만이랑 연결된다고 봤어요.
아, 교만이요.
네. 결국은 내 판단, 내 생각이 하나님 말씀보다 위에 서게 되는 셈이니까요. 이게 바로 설교가 지적하는 교만의 어떤 핵심적인 모습인 거죠. 그래서 복음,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한 구원이라는 이 핵심 메시지가 중요한 건데요. 바로 이 자기중심성, 이 교만을 깨뜨리고 말씀을 나를 향한 음성으로 겸손하게 듣도록 이끈다고 강조합니다.
그렇군요. 이 교만이란 단어가 좀 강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내 판단이 기준이 된다는 점에서 딱 이해가 가네요. 네네.
그럼 두 번째 태도는 말씀을 감정적인 즐길거리로만 대하는 것 이건데요.
네, 31절, 32절 내용이죠.
겉으로는 막 경건하게 앉아서 듣는 척하는데 마음은 여전히 자기 이익, 여기서 탐욕이라고 표현했는데 이걸 쫓고 있었다는 지적이 참 날카로웠어요.
맞아요.
에스겔의 말을 아주 고운 음성으로 사랑 노래를 부르는 자 같이 여겼다. 이 부분이 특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러면서 은혜 받았다는 말이 이게 때로는 그냥 듣기 좋았다, 감동받았다는 수준에만 머물 때가 있지 않나. 삶의 변화는 없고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정확해요. 그걸 설교에서는 뷔페식 신앙이라고 딱 꼬집었죠.
아, 뷔페식 신앙이요?
네, 먹고 싶은 것만 골라 먹듯이 달콤한 위로나 뭐 축복의 약속 이런 건 좋아하지만 죄에 대한 책망이라던가 어떤 대가를 치르는 헌신, 자기를 부인하라는 요구는 슬쩍 이렇게 외면하는 모습이죠. 야고보서 1장 22절 말씀처럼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이 경고랑 딱 맞닿아 있는 거예요. 진정한 은혜라는 건 그냥 좋은 감정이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감정적인 만족을 넘어서 회개, 그러니까 삶의 방향을 바꾸고 또 순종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바로 그 변화를 가능하게 하는 능력이고요. 죄의 쇠사슬을 끊고 순종할 새 마음을 주시는 거죠.
와, 듣기 좋은 것만 골라 담는 뷔페식 신앙이라 진짜 비유가 확 와닿네요. 마지막 세 번째 태도는 순종을 나중에 일로 미루는 태도인데요. 아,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네, 33절과 연결되죠.
에스겔이 심판을 경고하는데도 듣고 있는 에이 설마 뭐 나중에 어떻게 되겠지 하면서 심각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결국엔 그 심판이 닥쳤을 때 후회하게 될 거다 이런 경고인데 저도 가끔 어떤 회개나 결단을 요구하는 말씀을 들으면 마음 한구석에서 아, 언젠가는 해야 하는데 하면서 그냥 미룰 때가 있거든요.
그렇죠. 다들 그런 경험이 있죠. 그래서 설교자는 히브리서 3장 7절 8절 말씀을 인용해요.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여기서 오늘이라는 단어를 통해 말씀의 현재성과 긴급성을 강조하는 겁니다.
아, 현재성, 긴급성.
네. 순종을 미루는 게 그냥 게으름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미시는 하나님을 어쩌면 외면하는 행위일 수 있다. 이렇게 지적하는 거죠. 심판은 그냥 막연한 미래의 일이 아니라 반드시 올 현실이니까 지금 당장 반응하는 삶이 중요하다. 이렇게 힘주어 말합니다.
결국 핵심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슨 예능 프로그램 보듯이 가볍게 그냥 쓱 넘기지 말고 내 삶을 정직하게 비추고 또 변화를 요구하는 진지한 다큐멘터리처럼 대해야 한다, 이거군요.
정확합니다.
근데 사실 이게 우리 힘만으로는 참 어렵잖아요. 마음은 원인데 잘 안 될 때도 많고.
그런데 설교 마지막에 좀 소망을 주는 부분이 있었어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이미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말씀을 진지하게 대하는 것이 더 이상 막 무거운 짐이나 의무가 아니라 오히려 기쁨으로 반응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게 참 중요한 포인트죠. 말씀을 진지하게 대하고 순종할 때 역설적으로 세상이 주는 그런 얕은 즐거움과는 비교할 수 없는 훨씬 더 깊은 기쁨, 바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약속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그분의 어떤 놀라우심과 사랑을 발견하고 또 순종을 통해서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 자체가 우리에게 가장 큰 보상이 된다는 메시지죠.
아, 그렇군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 오늘 이 이야기들을 쭉 들으시면서 당신의 삶 속에서 말씀을 예능처럼 소비하던 어떤 습관이 있다면 거기서 벗어나서 다큐멘터리처럼 진지하게 만나기 위해서 바로 오늘 시도해 볼 수 있는 아주 작은 실천 한 가지는 무엇일지 한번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요?